2023 K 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 Q K 리그 2 2023 26라운드 경기입니다. 4위 팀 부산아이파크와 7위 팀전남드래곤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그런 볼, 가운데 연결합니다. 임민혁, 또 어, 앞쪽 으 연결했어. 다시 잡아놨어. 자 슛, 아, 벗어났습니다. 아. 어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었던 부산 임민혁 붙여줍니다 자 헤더 걷어내고 있는 전남드레몬스 강상윤의 패스 연결 다시 한쪽으로 복잡한 상황 슛아 최봉진 선방 아 이걸 막아내는 최봉진 아 최성진 쪽으로 연결을 시도했는데요 어 치열한 볼싸움 어, 박동진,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박동진, 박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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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부산의 파크 아 반대쪽 착이 아아 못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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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김찬 이석현 자 여기서 어아 지금 어, 정훈 아니에요 자 왼쪽으로 네. 어정원에게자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어정원 넘어갑니다 반 크로스 걸렸어요 해동 이거 막아냈습니다 어방진 이 장면이 어디에서부터 시작했는지 라고 봐야돼요 그렇습니다 네자 여기서 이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불려지질 않았어요 자, 네. 여기서 파울인가 싶었는데 그대로 인플레이가 됐고요 자 여기서 어정원, 어정원 선수 잘 넘어갔죠 아이 슈팅이 아 골키퍼 최봉진의 선방에 맡겼습니다 그습니다 박동진 자 다시 뒤쪽 최준이 연결 을 했고 임민에게 슈팅을 골키퍼 가슴에 안겼습니다 그... 최종 수비 라인에서 어저 왼쪽으로 연결 잡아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네, 강상윤입니다 강상윤 자 수비수 두 명이 버티고 있습니다 좋아요 가운드로. 잘 봤어요 백칠십 백칠십 육 급은 뛰는다 지금 수비 라인 영태가요 거의 다섯 명 파이브 백을 유지시키고 있어요 네. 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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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리 비아가지에커팅긴 했습니다 미 키치 가운데로 연결했습니다 하나 하나 이거 미국한테 걸렸어요 벗어났어 하나 아 머리 를감싸는 아 하나입니다 빠르게 연결을 시도했고요 부산의 공격. 라마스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걸렸어 박동진 이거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 결국은. 그렇습니다. 박동진 네. 쪽으로 자, 자. 쪽인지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다면 반칙이 일어난 지점이 쓰러지긴 아니었는데요. 네. 라마스 슛! 아! 아! 들어갑니다. 라마스 파워킥. 이때 그늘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산 1점로앞서갑니다 에... 자, 아주 뭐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었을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아마도 이 라마스 선세가 바뀌지 않았을까? 문정 저... 싱의 골라인을 통과하는 시점은 대략 0.2초예요. 부산이 전남을 상대로 1대 0 승리를 거둡니다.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요. 페널티 킥을 라마스가 해결하면서 두 경기 연속 1대 0입니다.